네, 안녕하세요. 학습과학 전문가 김성태입니다. 오늘은 지난 8월 15일 날 있었던 강연이죠. 절대 실패하지 않는 학원 창업 확장 전략에 대한 강연이 있었는데, 이 강연의 내용들을 세부적으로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쪼개서 오늘부터 학토리 밴드와 유튜브에 이제 한 편씩 한 편씩 좀 쪼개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진행했었던 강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교습소를 운영하시거나 또는 교습소 창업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공부방을 운영을 하시거나 할 때 이제 어느 정도 학원이 차서 학원으로 확장을 하거나 또는 교습소로 나가신다거나 또는 지금 있는 학원을 두고 본원이라고 친다면 바로 옆에 이관을 내거나 아니면은 학원을 확장하거나 이제 이런 상황에서 빠르게 학원을 확장했으니까 아무래도 비용이 좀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각 지역에서 손익분기점을 좀 넘을 수 있는 그런 전략들, 이런 부분들을 좀 집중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하나씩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 강연 같은 경우에는 학원 성공 실천 사관학교 홍보 강연으로 진행했었던 강연입니다. 지난 2019년 8월 15일 날 하루에 6시간 동안 진행되는 강연이었었고요. 앞쪽에서 제가 이 내용으로 2시간 40분 정도 강연이 진행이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내용을 하나씩 좀 보도록 하죠. 절대 실패하지 않는 학원 창업 확장 전략에 대해서 학관로 학원 성공 실천 사관학교의 후원으로 진행된 강연이었습니다. 자, 제 간단한 약력. 현재 저는 인지과학 박사과정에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대학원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고요. 박사 수료를 하고 이제 6학기째 들어갑니다. 아시겠지만 제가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잖아요. 학관로에서 이제 원장님들 대상으로 강연도 하고 있고요. 학원 성공 스토리를 공유하는 밴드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사교육연구협의회에서 연구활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재 연세대학교 인지과학연구소에서 또 연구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박사과정 공부를 하고 있고, able education 가맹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고, 한국학습심리측정연구소에서 만든 TLP 학습심리진단검사 또 가맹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좀 내용을 좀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강연 내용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 1, 학원 창업 시 1,000만 원 절약하기. 1,000만 원 이상 절약될 거예요. 1,000만 원 이상 절약될 겁니다. 챕터 1, 학원 창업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게 될 거고요. 챕터 2, 학원의 강점에 꼭 맞는 목표 시장 정하는 부분. 챕터 3, 학원 창업에 꼭 맞는 기막힌 시장 분석 노하우. 챕터 4, 예산을 줄여주는 인테리어 및 집기 구매 노하우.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강연 중에 여러분들과 좀 심도 있게 이야기를 좀 나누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집기 구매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적당한 가이드만 드리고 세세하게 이렇게 살펴보는 시간은 없었는데, 이번 유튜브로 이 내용을 진행할 때는 제가 예전에 썼었던 학토리에 있는 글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어떻게 제가 최저가 검색을 하는지, 물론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방법도 필요하신 원장님들을 위해서 같이 한번 최저가 검색도 한번 해보고, 검색을 할 때 어떤 부분들을 좀 유의 삼아서 좀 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트 2에서는요, 챕터 5 학원 확장 후 성공은 타이밍이 절반이다. 그리고 챕터 6 상황 목표에 따른 학원 확장 또는 이관 오픈을 할 때 입지 선정하는 방법도 같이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챕터 1에 대해서 시작을 할 텐데, 참고로 이번에 이제 여러분들과 유튜브에서 만나는 이 학원 확장이나 학원 창업 이 부분에 대한 유튜브 시리즈 강연 같은 경우에는 매 강연이 한 10분 내외로 이렇게 좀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짧으면 7, 8분, 길면 한 12, 3분에서 정말 길어진다면 한 15분 정도에서 그냥 이야기하던 걸 마치고 좀 자를 거예요. 어찌됐건 창업 절차에 대해서 오늘 다 이야기는 못 드릴 거예요. 요번 회차에서 이야기는 잘 못 드릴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중요한 게 목표 시장 선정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입지 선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시장 분석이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인테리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물품들을 구입하는 시설을 이제 확충하는, 뭐 준비하는 이런 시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오픈해서 학원을 조금 조금씩 운영해 나가는 이런 시간이 있을 겁니다. 자, 보시면 이런 부분들은 하나 둘씩 순차적으로 움직이는 게 맞습니다. 이때 목표 시장 선정에 있는 내용들 중에서 강점, 약점 분석, 목표 시장 선정, 성공 목표 설정, 그리고 수업 시스템 설정, 이런 내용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을 텐데요. 자, 먼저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면서 수업 시스템 설정하는 부분만 오늘 좀 이야기를 좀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사실 빼고 강점과 약점 분석하는 이야기만 좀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뒤에 가서 강점과 약점 분석하는 내용들은 뒤에 좀 나오게 될 예정입니다. 자, 먼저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걸 보셔야 돼요. 다른 학원에서도 할 줄 아는 것들을 나도 할 수 있는가를 살펴보시거나, 다른 학원에서는 하지 못하는 것들을 나는 할 수 있거나, 또는 다른 학원에서는 잘하고 있는데 나는 못하고 있거나, 딱 여기에서 강점과 약점이 구분이 됩니다.
여기서 강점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학원에서는 못하는데 나만 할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그건 여러분들 학원의 강점이 될 거예요. 그런데 다른 학원에서도 하는 걸 나도 한다, 내가 조금 더 잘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좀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보통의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걸 내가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하는 걸 좀 더 잘한다라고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어떤 한 연구 결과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연구가 진행이 됐었어요. 운전을 하는 사람들에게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당신은 보통 사람들보다 운전을 더 잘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운전을 잘하는 것들을 잘하는 거에서 못하는 순서대로 뭐 어떤 기준을 만들어서 조사를 해본다고 한다면 운전을 아주 잘하는 사람, 그 다음 잘하는 사람, 그 다음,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운전을 잘하는 사람들을 순위를 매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물어봤을 때 내가 운전을 보통 사람들보다 잘한다고 한다는 것은 전체를 반으로 뚝 잘랐을 때, 즉 100명 중에서 50명 안쪽에 들어가면 보통 사람보다 잘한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쵸? 그런데 놀랍게도 이 질문에 나는 보통 사람들보다 운전을 더 잘합니다 라고 응답한 사람들의 퍼센테이지가 95%예요. 100명 중에 95명이 나는 보통 사람들보다 운전을 더 잘한다라고 응답을 했다는 뜻이죠. 그 중에 45명은 메타인지 능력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실제로 본인은 보통 사람들보다 운전을 못하지만 운전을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어떤 능력들을 좀 과잉 추정하거나 과잉 확신하는 overconfidence를 하는 경향들을 나타내곤 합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학원에 대한 역량을 평가할 때 많은 실수를 좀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살펴보셨을 때 다른 학원에서 하는 거랑 우리 학원에서 하는 거랑 아주 획기적인 어떤 차이점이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학원을 남들보다 아주 잘한다라고 볼 수 없을 겁니다. 따라서 다른 학원에서는 없는 프로그램이 우리 학원에만 있다. 예를 들면은 아이들에게 통계를 활용한 통계 포스터 대회, 탐구 보고서 이런 수업들을 진행을 하는데 다른 학원에서는 이런 걸 안 해요. 그리고 우리 학원만 있는 장점이 될 수 있겠죠. 물론 여기서 다른 학원이라고 하는 건 우리 인근 지역 혹은 경쟁 학원들 사이들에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건 여러분들 학원만의 강점이 분명하게 있는지 혹은 약점이 있는지, 그렇다면 강점을 어떻게 부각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단점은 어떻게 좀 보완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일단은 분석을 하고 그 다음부터 방법을 찾아나가셔야 될 거예요. 이런 거에 따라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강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수업 시스템을 하나둘씩 설정하고 설계해 나가는 과정들이 필요하겠죠. 자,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직까지 구독을 눌러주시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절대 실패하지 않는 창업 확장 전략에 대해서 이렇게 강연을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내용 이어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강연이 한 최소한 20편에서 한 30편 정도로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한 꼭지씩 딱딱 물고 딱 끊어지게끔 강연이 이제 준비되지 않을까 싶고요. 여러분들께 이제 좋은 반응이 있다면, 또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은 질문을 받고 답변을 좀 찍어 올리는 방식으로 또 여러분들 Q&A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